자, 이번에는 삼각형 세 개를 꼭지점으로 했대. 저 점 세 개를 삼각형으로 했대. 자, 아, 좀 답답한 애들이 있어. 아, 삼각형 그냥 막 대충 그려도 되는데 자기가 무슨 피카소야. 막 정확하게 막 얘가 마이너스 콤마 삼 막, 막 좌표평면 해가지고 마이너스 콤마 삼 여기다 A 찍어주고 막 그 다음에 뭐 B가 뭐 어디니 이거, 아이고 여기 있구나. 여기 막 B가 여기 있고 막 C가 막 여기 있어. 뭐 피카소야 제가 뭐 무슨 뭐 엄청나게 잘 그리려 그래. 문제를 해석을 했으면 문제를 일단 네 줄을 딱 스캔을 해가지고 아, 이거 그림을 안 그려도 되는구나, 대충 그려도 되는구나, 응? 대충 그려도 되는구나를 깨달으면 이 문제 그냥 어? 일 분도 안 걸리는 문제인데 뭐 아까 일단 그래도 좌표는 적어주자. 좌표는 적어주자. 이거 오 콤마 일이야. 자, 그 다음에 뭐래? 문제에서 뭐래? 비씨 위에 어떤 P가 있대. 어떤 P가 있는데 그게 에이씨피와 에이비피가 서로 두 배 관계라는 거지. P 어디쯤 잡아줘? 여기 P 잡을까? 뭐 대충 P 잡아. 그거 써. 그래서 그럼 에이피씨가 지금 에이비피의 두 배래. 그러니까 넓이가 두 배. 아이고, 내가 잘못 그렸지만, 자, 마음의 눈으로 봐. 착한 눈으로 봐. 여기 얘가 두 배라고, 얘가 두 배. 맞지? 얘가 두 배야. 그럼 이거 이거 우리 중딩 때부터 배우던 거잖아. 넓이가 두 배면 이 변의 비율도 두 배라고. 그럼 따라서 P는 뭐가 되는 거지? P는 서, 선분 비씨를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다. 뭐 여기까지만 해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내분 공식 다 알지. 이거 뭐 못 푸는 사람 없잖아. 여기까지 왔는데. 그러니까 요거를 피카소처럼 그리려고 하지 말고, 응? 그냥 대충 그린 다음에 P도 뭐 대충 잡아. 니네가 뭐 여기가 이 대 일인지 여기 아직 문제 제대로 읽지도 않았는데 뭐 어떻게 알아. 그냥 대충 P 잡아놓고 넓이가 이 대 일이래. 두 배래, 두 배. 그럼 이 변의 비율도 두 배라는 거야. 마음에 들어 그래서 <laughs> 일 대 이야, 일 대 이. 알았지? 그럼 P는 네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다. 풀면 되겠지?